물기둥이 없었다, 본 사람이 없다라는 주장이 이제 일부에서 제기되고 있는데, 버블 제트 물기둥이 있었다는 판단하신 지금 근거들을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
예, 국방과학연구소 이재명입니다. 그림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어뢰가 수중에서 폭발하게 되면은 처음에 그 충격파가 발생하고 그 다음에 이제 가스 버블이 발생합니다. 이 가스 버블이 팽창과 수축을 하면서 붕괴되면서 버블 제트가 생기고, 즉 다시 말해서 물기둥이 생깁니다. 이 물기둥이 실질적으로 이제 배를 이렇게 이제 두 동강이 나게 되는데, 이 물기둥은 항상 생깁니다. 천안함 피격 당시는 야간이었으므로 물기둥을 직접 육안으로 하기는 아마 어려웠을 겁니다. 그렇지만은 생존 장병들이 구조 당시에 넘어진 함체, 선체의 현창에 물이 고여있는 것도 봤다고 진술했고, 또 자연견시병이 넘어졌을 때 자기 얼굴에 물방울이 튀었다고 진술하였습니다. 또한 백령도 초병들이 높이 한 100m, 폭 20, 30m의 하얀색 섬광불빛을 2, 3초간 보았다고 진술하면서 이런 식으로 그림으로 이제 표시했습니다. 이것은 수중 폭발을 나타내는 그냥 대체적인 그림이 되겠습니다. 다음. 또한 함수하고 함미, 또 연돌 등에서, 연돌 등 선체의 갑판에서 다량의 흡착 물질이 발견되었다는 것은 물기둥이 선체를 전체적으로 덮었다는 얘기가 됩니다. 물기둥이 없었으면은 이 선체 전체에 이런 흡착 물질이 붙어 있을 수가 없습니다. 특히 천안함이 저속 항해 중으로 있었기 때문에 흡착 물질은 이 선수보다는 함미 쪽에 집중적으로 흡착이 되어 있었습니다. 따라서 합동조사단에서는 어뢰 이러한 전반적인 상황을 모두 종합 판단해서 물기둥 현상이 있었다고 판단한 것입니다.
그러면 시뮬레이션이 정확하지 않더라도 당시 발생한 물기둥의 예상 높이나 지속 시간이라고 할까요? 그건 어느 정도로 판단하고 계십니까?
네, 그거는 상당히 어려운 질문인데요. 국내외에서 실시한 어뢰 폭발 시험을 한 결과를 보면은 물기둥 높이가 물론 폭약량과 이제 수심에 따라 다르겠지만은 최대 한 200m까지도 이렇게 발생을 합니다. 근데 지금 지속 시간은 그날 풍속 또는 풍향 이런 것 때문에 대략 많이 다릅니다. 다르지만은 저희 같은 경우에 보면은 150m 물기둥이 생겼을 때는 약 한 10초에서 15초 정도 지속이 됩니다. 초병들이 그날 꽝 하는 소리를 듣고서 이 소리 나는 방향으로 쳐다봤을 때는 약 100m 정도의 물기둥이 이 하얀색 섬광을 2, 3초간 목격했다고 진술했지 않습니까? 그것은 폭발 위치와 초소 간의 거리가 어느 정도 떨어져 있었고 이미 소리가 났을 때는 약 폭발하고 나서 7, 8초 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때는 물기둥이 이제 사그러드는 그런 시점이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봐서 정확한 물기둥의 그 높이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알 수 없지만은 계산상으로 보면은 TNT 250에서 360 정도를 고려하면은, 그리고 수심한 6m 정도를 고려하면은 물기둥 높이는 대략 계산상으로 82에서 105m 정도가 계산이 됩니다.
지속 시간은 정확하게.
지속시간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풍향과 풍속에 따라 다르겠지만은 약 한 150m 됐을 경우에 한 10초에서 15초 정도 이렇게 측정이 됩니다.
초병들은 일관되게 이제 두문진 돌출부 쪽에서 섬광을 봤다라고 얘기.
예.
아까 높이 100m도 제가 알기로는 두문진 돌출부와 비슷한 높이였기 때문에 그렇게 판단한 걸로 저는 얘기 들었습니다. 그게 맞습니까?
초병들이 일관되게 그 어떤 섬광의 위치를 그 두무진 돌출부 쪽으로 일관되게 진술한 것은 사실이 아닙니다. 그 초병들이 그 섬광을 목격한 인원이 두 명이 있습니다. 그 박상병하고 김상병인데, 박상병 같은 경우는 3월 28일 소속대 진술하고 4월 2일 날 합조단 진술했을 때 본인이 그 섬광을 본 것은 방위각 280도였습니다. 그리고 김상병 같은 경우는 4월 2일 날 하고 4월 4일 날 합조단 진술에서 두무진 돌출부 쪽에 한 두세 시 방향 쪽에서 봤다라고 했는데, 박상병이 본 280도는 정면이 270도이기 때문에 박상병이 본 것은 정면 쪽에 280도니까 정면 쪽 방향이 되고요. 그다음에 김상병이 봤던 두세 시 방향, 두무진 돌출부 쪽이라는 것은 더 우측이 되겠죠. 그래서 같은 현상을 봤지만은 두 병사 간에도 정확한 방향의 일치가 하지 않았고요. 특히 또 박상병 같은 경우는 그 섬광이 두무진 돌출부에 의해서 가려졌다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진술을 번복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 5월 2일 날 우리가 이제 이 두 명에 대해서 거짓말 탐지기 검사를 해보니까 하얀 섬광 불빛을 본 것에 대해서는 그 진실 반응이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어떤 이런 사항들하고 또 당시에 그 환경을 봐야 됩니다. 기상 조건을. 초병들 여기 지금 진술을 보면 아시겠지만은 당시가 해농이 40%입니다. 해농이 40%는 본인들이 진술한 것인데 거의 앞이 보이지 않는 정도고 시정이 500m도 안 된다고 본인들이 진술했습니다. 본인들이 안개 때문에 시정이 500m도 안 되는데 자신들이 목격한 거리는 4 내지 5km다. 하다 보니까 어떤 진술에 있어서 상당히 신빙성이 약간은 좀 떨어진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런 병사들의 진술뿐만 아니라 어떤 그 당시에 짧은 시간 동안에 이 병사들이 봤을 때 기상이 안 좋은 상태에서 봤기 때문에 너무나 짧은 시간에 갑자기 난 것을 봐서 제대로 못 보지 않았냐, 정확하지 않은 방향일 수도 있다는 그런 측면하고, 그 외에 어떤 공중음파, 음파 관련된 내용하고 또 기타 어떤 생존 장병 진술을 좀 전에 설명했지만은 그 자인 견시병이 얼굴에 물방울을 튀었다든지 또는 다른 생존 장병들에 관련해서 진술들을 모든 것을 종합을 해가지고 우리는 이러한 병사들이 본 것이 어떤 그 수중 비접촉 폭발에 의한 어떤 물기둥 현상을 우리가 종합적으로 판단한 것입니다.
일단 그 100m 높이 말씀하신 건 두문진 돌출부와의 높이가 비슷했다.
예.
그건 맞습니까? 그렇게 진술한 거는?
예. 예, 맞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보기엔 상식적으로 이제 어느 정도 실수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하는데 두문진 돌출부와의 높이를 비교할 수 있다는 거는 제가 뭐 아무리 정면을 본다고 할지라도 그 초소에서의 그 폭발 원점은 약간 그 좌측이죠.
예. 예.
좌측인데 두문진 돌출부하고 높이가 비교하는데 이거는 제가 보기엔 상식적으로 이해가 되지 않거든요. 이 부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예. 사실 예.
이게 지형지물하고 비교한 거 아닙니까? 그 지금 해병대 경계병.
그렇죠. 이제 초소에서 봤을 때는 현재 우리 합조단에서 알고 있는 결론을 낸 폭발원점이 좀 좌측 쪽이고 두문진 돌출부는 우측 쪽입니다.
예.
그리고 이 병사들이 봤다는 것이 두무진 돌출부 쪽이라고 했지 두무진 돌출부에서 발생했다는 건 아닙니다. 우리가 대부분 두무진 돌출부를 자꾸 강조를 하다 보니까 그러는데 병사들 진술을 보시면은 보십시오. 그 두무진 최초에 뭐 좌측이 더 밝아 보였다든지 뭐 두무진 돌출부에 의해서 이 진술을 정확히 하지 않으시고 계신데 불빛이 옆으로 퍼졌습니다. 한 병사는 폭이 20, 30m 얘기했지만은 그 김상병 같은 경우는 옆으로 V자로 퍼지게 진술했지 않습니까? 근데 대부분이 이제 두무진 돌출부만 생각하다 보니까 두무진 돌출부는 상당히 우측 방향입니다. 그리고 그 병사들 말대로 500m죠. 그죠? 시계가. 그렇지만 이 병사가 있는 곳에서 두무진 돌출부까지는 얼마 되는지 아십니까? 2km입니다. 단지 이 병사들은 주간 야간에 많이 근무를 쓰다 보니까 어떤 평상시에 뭐 어두운 달빛이 없는 어두운 상황에서도 두무진 돌출부는 흐릿하게라도 보인다는 겁니다. 하지만 그날 날씨 자체가 본인들 진술대로 안개 때문에 500m도 안 되는 그런 상황에서 200m 떨어진 두무진 돌출부 쪽에 봤다는 것은 그들이 보기는 분명히 봤습니다. 보기는 봤지만 어떤 방향면에서는 어떤 기상으로 인해서 정확한 방향이 아닐 수 있지 않느냐 하는 것이 저희들의 의견이었습니다.
그러면 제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아까 말씀 박상병은 이제 처음에는 오른쪽은 두문진 돌출부에서 불빛이 가려진 상태였다고 했는데 진술 나중에 번복했다.
예. 예.
그렇게 번복한 거죠. 저렇게 이제 가려진 것이 아니라 좌측이 더 밝다고 한 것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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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은, 최초의 그 박상병은 3월 28일 날 소속대 진술을 할 때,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불빛은 섬광처럼 보였는데, 좌우 둘 중에 좌쪽이 더 밝아 보였다.
우쪽은 두무진 돌출부에 의하여 불빛이 가려진 상태였다라고 소속대에 진술을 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우리 합조단에서 수사관에 가서 4월 2일 날 재진술 확인을 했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우리 수사관에 물어본 것이 이 3월 28일 본인이 작성한 것에 대해서 그런 진술이 사실이냐 하면서 그 3월 28일 작성한 문서를 보여주니까 이 이제 박상병 다시 진술을 하면서 섬광 불빛을 정면으로 봤을 때 두무진 돌출부 쪽이 이 좌측, 좌측이라는 것은 이제 해상입니다. 해상. 해상 쪽이 더 밝고 우측이 흐렸다는 것이지 가려졌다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왜 이것을 우리가 최초의 언론단체, 3단체에서도 얘기를 하나 해서 고민을 해봤는데 사실 두무진 돌출부 쪽에서 이게 섬광이 가려졌다고 하는 것은 두무진 돌출부 뒤쪽에서 뭔가 어떤 불빛이 있었다는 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것 때문에 많이 논란이 있었는데 저희가 재진술을 받아봤습니다. 최초에는 이제 이 박상병이 사고 나고 나서 경황이 없어서 자기 생각대로 자기 소속 부대에다 쓴 거고 저희가 이걸 합조단에서 진술 조서를 받았습니다. 정확하게. 그 진술 조서 받은 내용이 본인이 어떤 진술을 번복하게 되었던 것입니다.